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우리 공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이주여 선수 어딨어? 오! 이주여 선수 없어 왜? 아, 이주여 선수 안 나왔나? 나 이주여 선수 안 뽑았는데? 이주여 선수 안 나왔나? 자, 일단 여러분들 육백 코인이 있거든요. 육백 코인 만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어 일단은 결제 안 하고서 한번 해볼게요. 육백 코인 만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또띠 루메니게 인정하시는, 아, 인정 못해야 돼. 그, 그건 좀 에바지. 그건 말이 안 되죠. 어, 박지현님 구라. 저 위닝 이천이십으로 처음 시작해서 랭매 오 연승 처음으로 했어요. 노굴님도 오 연승. 어이구, 박지현님 축하드립니다. 얼마나 뿌듯하셨을까. 너무나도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또띠 일단 노구리의 완벽한 위시고요. 어, 골결 패스 그리고 플라이 패스까지 너무나도 멋있죠? 응? 킥파워도 좋고. 자, 또띠 연계로서 굉장하죠. 그리고 바티, 바티는 골결과 헤딩이 있죠. 자, 바티도 사실 괜찮긴 해. 하지만 너무 투박한 맛에 어, 어, 좀, 어, 이거 요거는 좀 바티는 재밌게 쓰려면 이제 뭐 살 수 있죠. 킥파워가 구십구이기 때문에. 자, 카푸는 이제 많은 분들이 원하시지만 저는 그렇게 위시는 아닌 이유가 뭐냐면은 저는 풀백은 어, 수비 능력치가 굉장히 높은 풀백을 선호하거든요. 수비 어, 공격형 사이드백이 아니라 저는 수비형 사이드백을 선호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수비 센스가 아마 만렙 찍어도 아마 팔십삼 정도까지밖에 안 올라간단 말이죠. 저는 어, 저의 수비 센스는 무조건 구십은 이상 넘어야 된다. 어, 풀백은. 그래서 그렇게 위시는 아니다. 어. 자, 일단 또띠를 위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최명순이구라. 자, 가보도록 하지요. 휴대폰 결제하면 모바일, 모바일만 안 하여요? 안 하여요? 자, 가보도록 하지요. 야무정이구라. 오랜만이에요, 야무정이. 왜? 또띠가 크루이프 베르캄프 있는데 굳이 필요한가요? 아, 어, 그러니까 어, 카푸도 완비사카 있잖아요. 완비사카 안 나오네? 나 개개님구라, 개개님구라. 저는 스쿼드 여러 개 쓰기 때문에 또띠도 같이 쓰면 좋지 뭐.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오백 코인 남았습니다. 아, 로고를 잠깐 치우고 여러분들께 코인이 얼마 남았는지 보여줄게요. 딱. 또띠 두 개나 했는데 별로라고 생각해서 둘 다 일 렙 체인도 그래도 그대로인데 오늘 노글풍 쓰는 거 보고 키우던지. 감성인가요? 어, 또띠, 또띠니 이천이 월드컵 때 퇴장당한 감성. 우리나라 상대로 퇴장당한 그 감성. 네, 박선우님 구라. 자, 사백 코인 남았군요. 노구리는 과연 사백 코인 만에 어, 바티와 카푸 그리고 도티까지 뽑을 수 있을 것인가 가보도록 하죠.
바티카프 뽑고 스탑했는데 노굴희 또띠 쓰는 거 보고 좋으면 추가로 뽑아야지. 와우 와우. 사군까지 돌리시니까 iconic 나오는 거 다 뽑으셔도 되죠. 와, 은공 나오네. 헐리우드 액션 이만 코인. 나나나나나나나. 몇 코인 썼는지 기록하면서 해봐요. 오, 기록은 어 기록 기록 어, 그러면은 가만있어 봐요. 자, 우리 삼백 코인 썼죠? 잠깐만, 여기, 여기다가 요 메리 크리스마스 대신에 어, 현재 삼백 코인 삼백 코인 어 삼백 코인 어 어 증발 증발 어, 삼백 코인 증발. 이거 색깔 좀 바꿔야겠다. 잠깐만요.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와와와와 와와와와 뚜루루루 우우우우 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 어, 삼백 코인 증발 어, 증발. 노란색으로? 노란색 하면은 이거 잘 안 보일 텐데. 이거 노란색을 하면은 이게 가운데가 흰색이기 때문에 이봐 이렇게 보인다고. 이렇게 보인다고요. 그러면은 주황색이야, 주황색. 주황색까지는 괜찮아. 주황색은 보여. 어, 주황색 보이죠? 그러면 글자 크기를 잠깐 조금 줄여가지고 어... 어... 야, 글자 너무 작네? 안 보여요? 여러분들 안 보여 글씨? 안 보이죠? 보일 리가 없지. 여기도 너무 작은데? 어... 뚜루루루 뚜루루루 백오십. 어, 적당하죠? 적당하죠? 자, 가보자! 어, 정인식님 구라. 아이코닉 칸 어떤가요? 칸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먹힐 건 어차피 먹혀요. 음. 자, 가보도록 하지요. 자, 네 번째 도전. 어, 좋죠, 좋죠.
자, 사백 코인 증발했습니다. 사백 코인 증발. 몽골인도 안 보이겠다. 플스포 부계정 이메일만 다르게 하면 제 이름이랑 폰번호 여러 개 만들 수 있죠? 오, 자, 부계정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 노골프의 카프 뽑기 응원합니다. 토티 토티! 자, 이백 코인 남았군요. 갑니다. 앙! 앙! 저번 지피 탕진으로 선수들 계약을 못하고 있네. 어이, 빚쟁이 되셨구나. 에이, 오백 코인 증발. 오, 제코다, 제코. 오백 코인 증발. 노구리 미워. 나 왜 미워요? 포바티 가자고? 또띠 공항에서 그냥 돌아갔다고 합니다. 어? 오, 요즘에 자전거가 대세인데 왜 공항으로 와? 자전거 타고 와야지. 자, 육백 코인째. 야, 안 나오는데 오늘 또 불길한데 이거? 이모빌레 큰, 어, 이모빌레 아니구나. 자, 여러분들 이제 굴, 결제해야 되는데 나 결제해야 돼, 결제. 현재 지갑 십만 구천팔백. 오, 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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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됐네, 됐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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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죠? 토트넘 경기 봐야죠, 그럼요. 어, 봐야죠. 어, 전병훈님 구라, 전병훈님 구라. 자, 칠백 코인째 가보도록 하죠. 뚜루루루루루루 뚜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자, 칠백 코인이 증발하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그럼요. 칠백 코인이 증발했습니다. 어, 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나 지금 된 거 맞죠? 자, 팔백 코인째. 네, 꼬순이님 구라. 와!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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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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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띠 나왔어! 끝났어! 끝, 끝났어! 끝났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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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야, 이거 바티 아니야, 이거? 야, 이. 야, 바티 나온다고? 야, 여기서 바티 나온다고? 어, 어, 바티 나온다고? 어. 야, 바티 나온다고? 음. 음. 야, 바티 나온다고 여기서? 어. 기가 막히네. 어, 기가 막히네. 카푸도 아니고 바티가 나온다고? 그렇지. 어, 그래 그래 그래. 또띠는 양말이 짧아요. 어, 그런 거 알려주지 마요. 아, 바티. 자, 이번 작도 파워슛 좀 갖고 놀아야겠다. 아! 자, 가보도록 하지요. 노골풍 바보니까 오늘 바티는 몇 번이나 나올 것인가? 어, 그러지 말아요. 그런 소리 하지 말아요. 어, 이거, 이거, 자꾸 이거, 이거, 야, 구백 코인 증발.
바티님한테 침 뱉는 노굴 쿨라수. 바티 되게 투박해, 투박해. 구린이 기독교신가봐요. 바티 예수. 어, 뭔 소리예요. 노구리는 노굴 종교, 노굴교, 노굴교. 노굴님 유니폼 어디서 받아요? 저는 이거 유니폼 노구리 카페에 있어요. 노구리 카페. 코나미가 쉽게 줄리가. 너 실반이구라, 실반이구라. 망했어요. 우리 꼬수인이 왜 망했어? 사이비 종교였군요. 무슨 소리입니까? 무슨 소리예요? 야, 안 나오는데 잠깐만. 천백 코인 증발, 천백 코인 증발. 신고해도 되나요? 어, 신고해봐요. 신고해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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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티에게 침 뱉지 마요. 은현님의 최애 선수인데. 아, 죄송합니다, 은현님. 죄송합니다. 노굴 종교 믿는 사람이 여기, 여기 있는 다 노굴 종교 아니에요, 여기? 우리 여기 여러분들 다 노굴교 아니에요, 노굴교? 천이백 코인 증발. 노굴교 믿습니다. 맞, 맞잖아요, 맞잖아요, 믿잖아요. 다섯 뽑 하나, 다섯 뽑 안에 하나 더 나온다는데 카프예요. 아, 도디 도디 도디. 구독자 빠져나가지 말라고 돈남이가 천천히 줄 거예요. 아, 도디 도디. 천삼백 코인, 천삼백 코인. 나인 곤란. 야, 굉장히 곤란한 녀석이 나왔구만. 자, 우리 여러분들 아직은 겨울이니까 크리스마스 분위기 더 낼 거야. 음. 기본팀 바꾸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천사백 코인 증발했습니다. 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 노골교 장로 언제 철출하나요? 몰라요. 이번 또티 은근 좋더라고. 대박이죠. 자, 우리 일단은 팀 한번 바꿔볼까요? 팀? 팀을 그러면은 기본팀 바꾸죠. 어, 셰프제군이 구라. 자, 생뚱맞게 프렘으로 바꿔. 프렘. 어, 프렘으로 바꾸죠. 음, 생뚱맞은 걸로 바꿔요. 그러면은 생뚱맞게 갑자기 아이콘이 나오는 거야. 오늘은 샤크라의 한 불러주세요. 샤크라의 한이 뭐예요? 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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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띠아 피자 먹고 해봐요.
이제 핑크 노슈? 바티 한번 써주세요. 그럼요, 써야죠. 뽑아서 있어야죠. 자, 천오백 코인 증발크. 아, 루맹님구라, 루맹님구라, 루맹님구라. 어머, 우리 국민은행 박지현님, 아이고, 만원 너무나도 감사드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드려. 덕분에 라면 대신에 떡볶이 먹을 수 있겠네요. 너무나도 감사드려. 감사드려. 내일 리버풀 클셀 가실 건가요? 리버풀 뽑을 거 있나요? 리버풀 뽑을 거 없는 거. 오, 나 지금 천칠백 코인 썼나? 잠깐, 나 얼마 썼지? 얼마 썼지? 잠깐만, 잠깐만. 두... 지금 만 코인 남았는데, 만 코인? 얼마 쓴 거지? 까먹었다. 천칠백 코인 썼나? 육백 코인에다가 얼마를 결제한 거죠? 이게 얼마 코인이 들어온 거지? 일단 육백 코인 쓰고 그 다음에 어. 음, 너 드매님구라, 드매님구라. 노래 불러주면 개또티 바로 뽑을 수 있어. 무슨 노래, 무슨 노래. 귀여이 꿀꿀이니 감사드리고 만원 떡볶이 구. 어, 안녕하세요 노구리님. 이번 이천이십일 오랜만에 복귀한 유저입니다. 이천십구, 이천이십까지는 칠백 점대 유지하다가 이천이십일 넘어오니까 오 연패하고 그래서 레이팅이 정말 답이 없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A코인만, A코인만 털고 접자 했는데 A코인이 뭐죠? 또띠 나와서 또띠 공미해놓고 팀 꾸렸는데 요즘 너무 행복 위닝 중입니다. 또띠 꼭 뽑... 아이고 알겠습니다. 또띠 감사드려. 아, 도미닉 춘이 너무나도 감사드려. 또띠 감사드려. 아, 그러면 이제 천팔백 맞죠? 천팔백. 어, 또띠님, 너, 에, 도미닉 춘이 감사드리고. 정현철님구라. 아, 위닝신이 오 연승 실패? 바보. 저는 리버풀, 아놀드, 맨유, 완비사카 다 있습니다. 이위닝님 구라, 이위닝님 구라. 투바티 뽑는다 해서 왔어요. 뭔 소리예요? 네! 차크라 모른다고요. 다시 부르지 마 어떻게든. 아, 만 이천 코인이 들어온 거라고요? 만 이천 코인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은 나 지금 천구백 코인 썼는데 이천오백 코인 썼다는 건데? 그러면은 맞나? 지금 천사백 코인 썼네. 이천 코인. 그럼 나 이천 코인 썼네. 지금 이천 코인 썼네. 이천 코인. 이천 코인이네. 이천 코인. 오, 쪼은님 구라. 아놀드 대 완비사카. 완비사카 압승. 노구리는 완비사카. 왜?
어라라라라라 충전 페이크 보여보시죠. 어, 나, 나 그런 그런 거 안, 그런 거 안 합니다. 어. 노구리 쿨하게 갑니다. 쿨하게 갑니다. 노굴뿡은 완비사카죠. 수비 능력. 그럼요. 무조건 풀백은 수비 능력치가 좋아야죠. 아, 만 이천삼백 코인 들어오는 거라고? 잠깐만요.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딱 답이 나오지. 어, 만 이천 코인이네. 그러면은 지금 천오백 코인을 쓴 거고 그 전에 육백 코인 썼으니까 이천이백 코인을 쓴 거야. 맞죠? 맞죠? 노구리 산수 잘하죠? 노구리 어, 산수 잘해요. 이과예요. I'm your 에스에스 몰라요. 노굴교 사이비 교주 노구리인가요? 무서워서 저 데려가지 마세요. 응. 카푸 현재 오천 코인 쓰는데 뽑을 가치 있을까요? 카푸 일단은 컨디션이 어, 메리트지 뭐 솔직히 다른 거는 그냥 보라 선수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골결 말고는. 골결은 좀 미쳤지. 어, 이영선님구라 건지신 거 있나요? 파티 하나 건졌습니다. 이만희 노굴? 그런 소리 하지 마요. 이거 경찰, 경찰서가. 더하기 천년에 그럼 여러분들 나 산수 문제 내봐. 나 잘해요. 나 수학 문제 내봐. 나 잘해. 나 잘해요. 무조건 모른다. 나 변했다. 어, 요즘 거 요즘 거 얘기하란 말이야. 요즘 거. 노구리가 요즘 노구리인데. 산수 수학도 아니고 산수랑 수학은 윤장님 다른 거예요. 산수는 더하기 뺄셈 이런 사칙연산, 기본적인 사칙연산이고 수학은 막 어 막 어 뭐 어 투 에이분의 뭐 일 A B C D 어 E F G H I J K 막 곱하기 어, 또 탄젠트 막 이렇게 막 이런 게 산 이런 이런 게 수학이고. 바보. 문과구만. 위닝은 무조건 컨디션이 짠짱맨이다. 네, 준수 준수니 그래. 제라드 뜸은 저도 삼천 코인 지를 겁니다. 어, 삼천 코인만? 삼천 코인만 지를 거예요? 너 우리 싱싱한 노구리니 구라. 팔 곱하기 구는 어, 칠십이. 십이 곱하기 십이는 백사십사. 파바르도 수비 괜찮아요. 그럼요. 파바르랑 저는 완비사카가 일 티어예요. <clears throat> 이순님 구라. 며칠 전 새벽에 노구리님이랑 우연히 게임하고 굴독자 커밍아웃 한 사십 살 아짐. 오, 기억나. 저런 메시지 주고받았잖아요. 그죠? 실제로 붙어보니 슈퍼엔틱 진짜 지리시더군요. 노굴님 매너도 짱짱 좋고 항상 오늘 아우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 김동환님 즐겨뵙습니다. 원제 축구님 구라. 공부를 하긴 했네. 노굴님 수학 시간에 저는 이과예요. 얼마나 잘 저는 수학 시간 아니 뭐야 수학 시간에 하나라도 틀리면은 그 뭐야 선생님한테 혼났던 그런 어, 노굴이에요. 얼마나 잘했으면은 혼났어 혼났어. 음, 하나만 틀려도 혼났어. 끌려가가지고 너 임마 노굴 임마 너! 너 맨날 백십 점 맞던 애가 지금 구십오 점이 뭐야 마! 어, 백십 점 맞았잖아 항상. 이러면서 혼났지. 우리 마늘님 뭐가 궁금해요?
노굴님 로마 패스하고 굴독자들 설득하셨던 것 같은데 가, 갑자기 핑크 맛이 보고 싶으셨네요. 오, 또띠가 땡기더라고, 또띠가. 자, 지금 몇 코인 썼는지 한번 써볼게요. 지금 이거, 이거 갱신을 안 했다. 자, 노구리가 지금 어, 이천 코인, 이천육백 코인 썼군요. 어, 이번 아이코닉 토레스 오엔 같은 버전인가요? 어, 이번에 또 나와요? 노구리 혼자서 와인 드시고 고기 구워 드시고 노골풍 비매너 유저인데 뭔 소리예요. 이번 파티 양발로 태어났어요. 아, 원래 양발, 원래 양발이었지 않나요? 저번 작에도 양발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잠깐, 나 한 개만 맞아서 혼난 거 아니고, 아니에요. 한 개만 틀리면 딱 혼났지. 자, 나갔다 오자, 나갔다 오자, 나갔다 오자. 수학 노잼인데 저 수학을 제일 좋아했어요. 저는 요즘에도 문제적 남자 계속 보고 있어요, 유튜브로. 자, 우리 이거 완전히 아예 껐다가 한번 켜볼까요? 아, 박종훈님 왜 이렇게 늦었어? 오늘 떡볶이 먹었어요, 떡볶이. 현재 지갑에 돈 있다고 뜨는 거 아님? 응? 코인이 왜 안 적음? 어, 지금 적었어, 적었어요. 카드 색깔별로 뭐가 좋은지 설명 좀요. 아하, 카드 색깔별로요. 어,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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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회색 배경이랑, 이게 일반 회색 배경은 어, 그냥 일반 선수고요. 그 다음에 좋은 게 보라색, 보라색. 그 다음에 좋은 게 노란색. 그 다음에 좋은 게 어, 붉은색인데, 어, 노란색이랑 붉은색은 컨디션까지 굉장히 좋게 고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일반 회색, 그리고 어, 보라색, 노란색, 붉은색으로 갈수록 능력치가 조금씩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지? 요즘 노래 엑소 으르렁 불러주세요. 으르렁은 옛날로 조선시대죠. 그건 저 애기 때라서 다 기억이 안 나요. 남 삼천 개 세 명 다 먹었는, 다 먹었는데 부럽쥬? 삼천 개? 삼천 개 세 명 다 먹었는데? 이게 뭔 말이지? 삼천 개, 아, 삼천 개 세 명 다 드셨다고? <gasps> 부럽네. 저 오늘 엽떡 먹었어요. 오늘 저는 어, 신전 떡볶이. 여기 런던에 신전 떡볶이 있어요. 자, 구천구백삼십 코인 남았군요. 자, 액땜을 하나 하고 하죠.
김기현님 슈퍼채팅 구백 원 감사땡커 후원해주신 거시기가 거시기하지 않도록 앞으로도 거시기하고 거시기한 방송이 되겠사옵니다.
이거 뭐야?
꾸벅.
아마 김기환님 구백 원 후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땡겨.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땡겨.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이콘이 많은데 왜 계속 뽑으세요? 저는 스쿼드 여러 개 쓰기 때문에 여러 선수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손목에 머리끈이 있었다. 에?
에, flex 노굴 flex. 토티는 수비한테 막히면 침뱉기를 하는 특성도 넣었으면 합니다. 토티 레전드 기술이 레전드급 기술이 있어요. 침뱉기, 팔꿈치 쓰기. 오, 노굴이랑 비슷하구만. 에르랑 십이 년도에 나오지 않았네. 오, 그치, 노굴 애기 때예요. She's Gone 불러주세요. She's Gone은 우리 할아버지가 자주 부르셔갖고 알죠. She's Gone. 가사를 모르겠네. She's gone. Forgive me. Lady, what you say me? 어, 뭐, 어, 가사를 모르겠네. 굴티 아직인가요? 굴티가 뭐예요? 굴티? <clears throat> 일 곱하기 일 답이 뭘까요? 일 곱하기 일은 일이죠. 그럼요. 오늘 손흥민 전, 경기 전까지, 아, 그렇게까지 못하죠. 얼마 썼지? 잠깐, 이거, 이거 갱신 안 했다. 어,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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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천사백, 이천, 삼천 코인 있었어. 삼천 코인, 삼천 코인. 자, 노리 삼천 코인 있었어요. 아, 너무 안 나오네. 삼천 코인 있었는데. 또띠, 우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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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나 또띠 나오면 이제 안 뽑아, 안 뽑아, 안 뽑아. 카프는 많어. 대체자 많어. 안 뽑아, 안 뽑아, 안 뽑아, 안 뽑아. 나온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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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나, 나 또띠 나왔어요. 또띠 나왔어. 나 또띠 나왔어요. 여러분들, 어때요? 어때요? 나 또띠 나왔는데 어때요? 나 또띠 나왔어. 나 또띠 나왔어. 나 또띠 나왔어. 나 또띠 금방 나왔다고. <laughs> 또띠 나왔어. 삼천백 코인. 삼천백 코인의 또띠? 또띠. 개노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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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노잼? 핵노잼? 오케이, 또띠. 여러분들, 내가 요즘에 최근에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이벤트 해갖고 제가 어 여러분들이랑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노굴컵 하느라고 거기에서 이제 지출이 한 십만 원 이상 됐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노굴이가 조금 조금 힘들긴 해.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하는 거 어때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어때? 괜찮아요? 엄청 선방했죠? 삼천백 코인에. 근데 카프하면 이거 중복 나고 난리 나잖아. 실망이네요. 어, 그러지 말아요.